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 주제는 인생버스에 대해서 한번 <laughs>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인생에는 갖가지 목적지로 가는 노선이 다 다른 버스가 있습니다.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잘못된 노선으로 가는 버스에 오래 머무를수록 집에 오는 비용이 더 많이 든다라는 겁니다. 요즘 같은 시대엔요, 한번 잘못 들어선 길이 인생을 몇 년씩 돌아가게 만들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알아도 에이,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버텨보지 뭐 하면서 계속 그 길을 갑니다. 왜냐하면 이미 투자한 시간, 돈, 낭비가 있기 때문에, 돈, 그리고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게 너무 많거든요. 3년 다닌 회사, 4년 한 연애, 6년 동안 공부한 전공, 이걸 지금 접는다고? 아까워서 못 접겠네? 이런 마음 진짜 이해합니다. 근데 그걸 아셔야 합니다. 지금 이게 잘못된 길이라는 걸 알면서도, 나랑 맞지 않는 길이라는 걸 알면서도, 잘못 가는 버스 노선이라는 걸 알면서도 계속 가는 순간부터 인생은 지불해야 하는 비용이 더 비싸진다라는 겁니다. 그 길 위에서 더 오래 있을수록 돌아오려면 더 많은 돈이 들고 더 많은 시간이 걸리고 무엇보다 자존감이 더 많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처음엔 그냥 이 길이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엔 나는 원래 이것밖에 안 돼가 돼버립니다. 오늘 이야기는 잘못된 버스에 오래 머무를수록 집에 돌아가는 비용이 커진다는 주제인데, 이것은 인생에서 지금이라도 내려야 하는 타이밍을 놓치면 정말 그 값을 비싸게 치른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인생에도 노선이 있다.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으세요? 지금 이 길이 맞는 걸까? 이런 생각 인생 살면서 해보죠. 그리고 이 생각을 하게 되면 바로 다이렉트로 <laughs> 연달아서 드는 생각이 돌아가긴 너무 늦진 않았나 라는 생각이 아마 연쇄작용으로 계속 생각이 된 적이 있으실 겁니다. 잘 생각해보면 어릴 땐 선택이 많고 자유롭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어떤 길을 계속 가야만 하는 것 같이 느껴지는 겁니다. 바꾼다는 건 용기이고 또 해왔던 만큼 바꾸는 것도 다 비용이 드니까요. 그런데 그 잘못된 길 위에서 오래 있을수록 돌아가는 데 드는 시간, 돈, 에너지는 더 커집니다. 그래서 이 시간, 돈, 에너지가 돌아갈 땐 더 커지기 때문에 돌아가기가 더 힘든 거죠. 즉 인생은 얼마나 빨리 잘못된 버스에서 내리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내린다는 걸 포기로 받아들이지만 실제로 이것은 수정이라고 봐야 합니다. 제 친구를 예로 하나 들어볼게요. 제 친구가 광고업에서 10년 동안 일을 한 친구가 있었는데 밤새고 클라이언트 비위 맞추고 이런 게 일상이었대요. 문제는 자기가 이 일을 왜 시작했는지도 잊었다는 사실이죠. 이 친구는 대화를 하다 보면 좀 차분한 스타일이고 남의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해결 방안도 제법 잘 제시하는 그랬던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항상 광고 일이 자기랑 맞는지 너무 고민을 많이 했었다고 합니다. 결국 용기 내서 교육심리학 쪽으로 진로를 틀었고 경제적으로 빡빡하긴 했지만 어쨌든 대학원을 다니면서 지금은 상담사로 사람을 회복시키는 일을 하며 보람도 느끼고 또 곧 잘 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인생의 노선을 잘못 탔을 때는 저는 노선을 바꾸는 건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용기이지 절대 무모함이 아니라는 점을 여러분들도 알고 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사람들은 그러면 잘못된 줄 알면서도 그 버스를 계속 타고 있을까요? 이유는 두 가지 때문일 거예요. 첫 번째, 이미 투자한 시간과 돈 때문인데요. 이걸 바로 매몰 비용 효과라고 합니다. 들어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예로 들면 3년 다닌 회사를 그만두기 아까워서, 전공 바꾸기 싶지만 2년이나 들인 게 뭔가 아까워서, 연애를 정리하고 싶지만 4년 동안 사귄 정이 있어서, 온갖 이유들로 인해서 여러분이 투자한 시간과 돈을 계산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미 문제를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큰 문제는 알면서도 계속 한다라는 거죠. 문제를 알면서도 계속 진행한다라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무엇을요? 아까워서 붙잡는 그 순간부터 더 손해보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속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과감해야 할 순간에도 과감해져야 하고, 뒤도 돌아보지 말아야 할 타이밍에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가야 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 타이밍을 헷갈려 한다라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 이미 투자한 시간과 돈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아까워서. 이미 과거에 내가 낭비했던 시간을 아까워해서 붙잡고 있는 건 나중에 더 돌아오는 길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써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주변의 시선이 더 무섭기 때문인데요.
저 친구는 왜 저 나이에 갑자기 유학을 간대? 그 나이에 전공을 바꾼다고? 안정된 회사를 왜 때려치는 걸까? 이런 주변 시선을 의식하는 사람들도 꽤나 있습니다. 누가 요즘 자기 인생 사는데 남의 시선을 그렇게 신경 쓰나요? 할 수도 있지만 자신의 체면과 그동안에 쌓은 행실이 있어서 의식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다 필요 없습니다. 남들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을 지지 않을 뿐더러 말은 뭐라고 한마디씩 그렇게 던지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의 행동에 1도 관심 없다는 사실 또한 알고 계셔야 합니다. 남의 시선을 살피다가 진짜 자기 인생은 놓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습니다. 남의 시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남들은 여러분들한테 관심이 없습니다. 이 남의 시선을 신경 쓰고 있다는 심리 자체가 이미 잘못 가고 있는 인생 노선 버스에 올라탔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즉, 이런 심리가 있다면 역시 매몰 비용 효과, 이런 매몰 비용 효과가 커지지 않도록 빨리 노선 변경을 할 수 있도록 자신의 목소리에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잘못된 노선의 실패는 빠를수록 오히려 돌아오는 비용이 쌀 수가 있는데요. 전공을 바꾼 22살과 전공을 바꾸지 않은 27살의 이야기가 있는데요. A는 대학교 2학년 때 기계공학이 적성에 맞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고민 끝에 22살에 전과를 전공을 바꾸기로 결정을 했고 졸업은 1년 늦었지만 좋아하는 디자인을 하며 취업에 성공한 22살 A씨가 있습니다. 반면 B씨는 지금까지 한 게 아깝다며 이런 생각에 끝까지 자신의 기계공학, 적성에 맞지 않는다는 기계공학을 계속 유지하고 다니고 졸업을 했죠. 하지만 졸업한 다음에 취업했지만 1년도 안 돼서 이제 퇴사를 하고 결국 자신이 좋아하는 디자인 학원을 끊고 다시 대학교에 편입 준비를 하게 된 사례. A와 B를 놓고 보면 같은 전공이지만 빠른 결정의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불러일으킵니다. 무슨 차이냐면 전공을 바꾸지 않은 27살 B씨는 시작이 일단 5년이나 늦어졌고 학원비에 편입비용 등이 돈도 진짜 1,000만 원 이상, 수천만 원이 될 수도 있죠. 수천만 원 더 썼다라는 것이죠. 실제 이런 사례가 비일비재하게 많습니다. 이보다 더한 사례도 많지만 아무튼 여기서 핵심은 대학교라는 환경이 또 학비도 만만치도 않고 대부분 등록금도 부모님이 대주다 보니 간단히 내 적성에 안 맞는다고 해서 쉽게 척척 방향을 바꾸기는 정말 어렵다라는 것이죠. 쉽지 않은 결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꿨을 때 향후 차이가 나는 시간이나 노력, 비용적인 면에서는 당사자가 오히려 제일 많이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뭘까요? 바로 이직을 29살에 한 김대리와 36살에 한 박 차장을 예로 들어볼게요. 김대리는 2년 일하고 이 회사는 내 캐리어랑 안 맞는다고 내 커리어랑 안 맞는다고 판단을 하고 이직 후 만족도 상승하고 자신의 커리어나 내면의 성장도 빨라진다는 것을 느끼는 직장을 구하게 됐죠. 하지만 박 차장은 언젠간 나아지겠지 하며 7년을 참고 다닙니다. 결국 참고 다닌 끝에 번아웃이 와서 퇴사를 했는데 이미 업계의 흐름은 많이 변해 있었고 나이도 그만큼 더 부담이 되는 나이로 먹게 된 것이죠. 생각보다 세월이 많이 지나왔다는 것을 느끼고 다시 한번 자신의 선택에 있어서 후회만 하고 있는 번아웃 상태가 계속 연달아 일어나는 것이죠. 결과로는 같은 이직일 수도 있지만 빨리 한쪽이 훨씬 저렴하고 안정적으로 새로운 길을 걷기 시작할 수도 있다는 거죠. 저는 이 이야기에서 무조건 적성에 안 맞으면 관두고 바꾸라는 말이 아닙니다. 두 가지 노선에 선택적 고민이 있을 때 한 가지를 선택을 해서 실패를 하게 될 경우 거기서 오는 비용과 노력의 크기 때문에 실패를 하더라도 빠른 실패를 할수록 오히려 선택을 빨리 할 수 있어서 오히려 실패를 하더라도 맞지 않은 두 가지 선택적 고민이 있을 때는 실패를 해보기 위해서라도 빠른 선택을 하라라는 것이죠. 그게 오히려 효과적일 수가 있고 집에 돌아오는 비용이 쌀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였습니다. 내가 잘못된 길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런데 그걸 어떻게 알아채느냐? 한 세 가지 방법이 저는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매일 출근이 괴롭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이런 일이 힘들어도 의미가 있으면, 일이란 게 이렇게 힘들어도 의미가 있으면 버텨집니다. 느낄 거예요. 그런데 계속 허무하고 지치는 일상이라면, 그래서 출근하는 게 괴롭다라면 나는 이 길에 정말 원하는가를 한 번쯤은 자문하고 체크를 해봐야 합니다. 두 번째, 배우는 게 없다. 내가 하는 일이 1년 뒤에도 그대로일 것 같다면 아무리 월급이 많아도 그건 바로 배우는 게 없다면 정체입니다. 발전이 없다면 정체가 맞습니다.
정체는 도태의 시작이나 다름이 없죠. 배우는 삶을 살 수 있는 방향을 선택을 해볼 수 있게 한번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진짜 나를 점점 잃어간다라는 느낌이 드는지. 이런 느낌이 든다면 잘못된 길에 들어설 수도 있죠. 그 버스의 노선이. 사람들이 기대하는 모습만 연기하다 보면 진짜 나는 점점 사라집니다. 하고 싶은 말 대신 해야 할 말만 하고, 입사 전에 나는 열정적이었는데 지금은 시계만 보며 퇴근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상태라면 이런 신호는 무시하지 마세요. 몸이 먼저 SOS를 보내는 중이라고 분명하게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돌아가는 비용은 언제나 더 크다라고 했죠. 무슨 비용이 더 크냐? 바로 이 세 가지일 겁니다. 첫 번째, 돈의 비용인데요. 예로 들면 내가 전공을 바꾸려면 등록금이랑 전공을 바꾸기 위해서는 등록금이랑 추가 학기 비용이 더 들죠. 커리어를 바꾸면 연봉이 줄거나 공백이 생길 수도 있죠. 다 비용입니다. 창업을 다시 하려면 초기 자본이 또 들어갑니다. 이건 어쩌면 초기에 방향을 틀었다면 안 써도 되는 돈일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는 비용이 돈의 비용이 가장 클 수도 있고 시간의 비용이 가장 클 수도 있고 감정의 비용이 가장 클 수도 있지만 돈은 내가 실제로 그만큼 돈을 들고 있지 않으면 또한 방향을 틀 수가 없기 때문에 돌아오는 비용이 되도록 저렴하도록 돈의 비용이 적게 들 때 빨리 버스에서 내리고 갈아타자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시간의 비용인데요. 이미 늦어버린 관계, 지나간 기회, 나이 때문에 제한된 선택지 등 이런 것은 모두 시간과 관계가 있죠. 시간은 다시 돌릴 수 없습니다. 늦게 후회할수록 하고 싶은 걸 하기 어려운 구조가 돼버리죠. 더 늦기 전에 빨리 돌아가야 되는 게 시간일 수도 있을 겁니다. 돈은 벌 수 있지만 시간은 절대 1초 전으로, 1분 전으로 돌릴 수가 없죠. 세 번째로는 감정의 비용인데요. 저는 이게 가장 무서운 것 같습니다. 내가 왜 그때 못 바꿨을까? 이런 후회라는 감정은 때론 사람을 완전히 무너뜨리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무너지면 어떤 선택도 힘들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되돌아가는 버스를 타려고 하지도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대로 무기력하게 삶의 버스가 깊고 긴 터널을 더 들어갈 때까지 아예 잠들어 버릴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잊지 마세요. 실패해서 다시 돌아가는 비용 중에 가장 크게 지불해야 할 비용이 어쩌면 감정 비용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내려야 할 곳은 어디일까요? 답을 알고 있으면 좋은데 답을 내릴 수 없다면 이것부터 체크해 보세요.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의 끝엔 내가 원하는 삶이 있는가 라는 걸 생각해 봐야겠죠. 예를 들어서 변호사를 예로 들어볼게요. 내 꿈이 변호사이고 그 길 끝에는 내가 원하는 어려운 사람을 위해 변호를 하고 그 사람들이 고마워하는 것을 느끼며 일에 보람을 느끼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현실은 변호사가 되고 보니 내가 원하던 삶이랑 정반대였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그것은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단순히 내가 원해서 노력해서 얻은 직업과 꿈이 현실과 이상이 차이가 난다고 해서 인생의 버스 노선을 잘못 탔다고 또 치부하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꿈인 변호사가 아직까지 내가 하고 싶은 기준이 명확하고 자기 자신 스스로를 납득시킬 수 있는 이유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현재 자신의 노선에 맞는 버스를 타고 잘 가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노선에 맞는 버스를 잘 타고 목적지를 향해 가는 사람은 당연히 자신의 목적지는 변함이 없으니까 다시 돌아간다 해도 그 같은 버스를 탄다고 대답을 자신 있게 할 겁니다. 이처럼 자신이 타고 있는 삶의 버스 노선이 잘 가고 있는지 잘못 가고 있어서 내려야 하는지를 알려면 먼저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를 계속적으로 스스로 찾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단순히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결과만을 보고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삶인지, 기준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내 스스로에게 계속 가야 하는 이유를 납득시킬 수 있는지, 다시 태어나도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도 똑같은 선택을 할 것인지, 요 네 가지를 체크해 본다면 어쩌면 내가 지금 내려야 할 곳인지 아니면 계속 타고 버스를 타고 가도 되는 노선인지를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방향만 맞으면 속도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면 대개 방향을 더 크게 신경 씁니다. 방향보다는 사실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죄송해요. 대부분 방향을 신경 써야 되는데 속도를 더 크게 신경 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방향만 맞으면 사실 속도는 상관이 없는데 보통은 이 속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왜냐? 빨리 성공하고 싶어서, 빨리 가고 싶어서, 빠른 지름길을 택하고 싶어서 하는 선택들이 대부분 어긋나죠. 세상에 지름길이 있으면 다 글로 가면 될 텐데 말이죠. 그런 건 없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아마 희박할 겁니다. 없을 가능성이 거의 90% 이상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든 간에 지름길이 없더라도 우리는 방향을 보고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계속 빨리 하고 싶어서, 빨리 이루고 싶어서, 빨리 무언가의 결론을 내고 싶어서 속도만 신경 쓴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25살에 스타트업 CEO가 되죠. 어떤 사람은 40살에 첫 전업을 합니다. 중요한 건 언제 시작했느냐가 아닌데 말이죠. 내 방향이 맞는가? 내가 진짜 원해서 가는 길인가? 그 길에서 내가 성장하는가? 이걸 고민하지 않으면 빠르게 달리는 그 버스는 내가 원하지 않는 종점으로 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정말로 종점에 도착하기 전에 나의 진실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종점에 도착하면 돌아오는 버스 비용은 어마어마할 수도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속도보다는 방향에 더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은 빨리 내릴수록 뭐다? 인생은 싸게 먹힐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어쩌다 여기까지 왔을까 하는 마음이 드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괜찮습니다. 다만 지금이 오히려 제일 쌀 때라는 겁니다. 더 늦으면, 더 오래 타면 더 많이 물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은, 여러분의 목적지는 딴 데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당장 탄 이 삶의 버스 노선이 잘못된 것 같다면 주저 말고 다음 정류장에서 내리세요. 그래도 아무 일도 안 생깁니다. 괜찮습니다. 삶에는 온갖 노선의 버스가 많으니까요. 노선표를 다시 한번 잘 내려서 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노선으로 가는 버스를 기다렸다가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